기필코 강남! 안녕하세요, 기강TV입니다. 오랜 침묵기를 마치고 빅뱅의 지드래곤이 드디어 다음 달 컴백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또 BTS의 진도 지난 6월 군복무를 훌륭히 마치고 활동을 시작하고 있고요. 도대체 제가 왜 갑자기 연예계 소식을 전하는 걸까요? 바로 이 두 분의 공통점이 한남동의 고가 아파트를 소유한 연예계 대표 영앤리치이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왜 수많은 영앤리치들이 유독 한남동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걸까요? 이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기 좋은 장소라고 생각해서 나인원한남에 왔습니다. 지난 9월 12일 텐아시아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빅뱅의 지드래곤이 7년이 넘는 공백기를 깨고 드디어 이달인 10월 컴백한다는 소식입니다. 지드래곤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연예계 대표 영앤리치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또 영앤리치 하면 연관 검색어처럼 한남동이 떠오르고요. 따라서 오늘은 수많은 영앤리치가 선택하는 한남동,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비싼 실거래가를 기록하고 있는 나인원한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인원 한남을 선택한 대표적인 연예인은 누가 있을까요? 바로 빅뱅의 지드래곤, BTS의 RM, BTS, 지민 등이 있습니다. 나인원 한남은 얼마 전 공개된 국토부 실거래가에 따르면 올해 100억 이상 초고가로 거래된 아파트 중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기록한 아파트로 75평이 103억과 110억, 88평은 120억, 특히 100평형의 경우 200억과 220억이라는 일반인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점이 이렇게 비싼 가격을 주고서라도 해당 아파트를 소유하고 싶게 만드는 걸까요? 먼저 나인원 한남이라는 이름은 청담동에 위치한 PH129처럼 도로명 주소인 한남대로 91에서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눈에 띄는 점은 바로 면적 구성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가장 작은 면적이 바로 75평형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를 한번 살펴보면 75평인데 방은 3개뿐이고 화장실이 1개 더 많은 4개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차 대수는 세대당 4.67대로 초고가 아파트다운 많은 주차 대수를 보이며 부동산 투자자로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은 바로 용적률. 와, 147%. 2019년 11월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 용적률이 147%. 참고로 말씀드리면 최근 10억대 환급금 보도로 부동산 업계의 핫이슈가 되고 있는 잠실 5단지, 거의 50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 용적률이 138% 수준입니다. 따라서 나인원 한남은 잘하면 재건축을 두 번도 할 수 있는 엄청난 용적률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다음으로 지도를 통해 나인원 한남의 입지를 확인해보면 서울 3대 중심 업무지구인 CBD, GBD 및 YBD 거의 중앙에 위치한 업무지구 접근성이 탁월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또 단지 서쪽으로 곧 개방될 예정인 용산공원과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위치하는 정말 엄청난 입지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다만 일반적인 아파트를 분석하는 시각에서 나인원 한남의 세부적인 입지를 살펴보면 북쪽으로 6호선 한강진역이 있으나 높은 언덕으로 인해 접근성이 떨어지고 같은 이유로 한남초등학교도 어린 자녀가 혼자 통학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최근 국민평형, 즉 30평대가 60억에 실거래가된 서초구 반포동 원베일리의 입지랑 비교해보면 정말 영앤리치가 선택한 아파트답게 프라이버시가 가장 중시된 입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임장을 다녀보니 왜 유독 한남동을 영앤리치들이 선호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앤리치가 아니더라도 이 한남동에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그 주인공은 바로 한남 3, 4, 5구역입니다. 빅뱅의 지드래곤, BTS의 진과 이웃사촌이 될 수 있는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 한남 3, 4, 5구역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필코 한남 기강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